오래전에 어느 교회에서 사역할 때 일인데 새가족 한 분이 찾아오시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분은 아주 무속에 묶여있는 그런 분이셨습니다. 중요한 일을 결정할 때 항상 점쟁이에게 물어보고 결정하시는 그런 분이었어요. 이제 그게 더 심해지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 사소한 일 하나하나도 이제 스스로 결정하지 못하고 점쟁이에게 물어보는 그런 지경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주 불안해 보이고 아주 초조해 보였습니다. 무속에 묶이게 되면 일상적인 생활을 하기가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왜냐하면 너무 조심해야 될 것들, 피해야 될 것들이 너무 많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서 이사를 가려고 해도 손 없는 날을 가야 됩니다. 그리고 개업 날짜, 결혼 날짜 이런 것도 점장이한테 물어봐야 돼요. 또 심지어는 못 하나도 제대로 박을 수가 없습니다. 동쪽에 박을 건지 서쪽에 박을 건지 물어봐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어떤 것에 묶여 있으십니까? 돈에 묶여 있으십니까? 인간관계에 묶여 있으십니까? 잘못된 생각과 잘못된 습관에 묶여 있으십니까? 오늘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그 예수님께 나아가 진정한 해방의 기쁨을 누리시는 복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는 죄의 종과 그리스도의 제자가 대조되어 나타나 있습니다. 먼저 죄의 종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8장 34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 여러분, 죄의 종은 죄를 범하는 자들이 되는 것입니다. 죄를 범하면 죄의 종이 됩니다. 우리가 스스로 죄를 짓는 것 같지만 사실은 죄가 시키는 대로 우리는 하고 있는 것이죠. 죄의 종은 아버지의 집에 거하지 못합니다. 죄의 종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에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과 잘못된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아버지의 집에 영원히 머물 수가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특권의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물론 이 핏줄로 생각하면 그 말이 맞습니다. 그러나 영적으로도 그들이 과연 아브라함의 자손일까요? 아브라함의 피가 내 몸속에 흐른다고 해서 내가 구원받는다는 보장이 없는 것이죠.
유대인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니까 구원은 따놓은 당상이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날에도 이와 비슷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죠. 나는 이름만 대도 아는 유명한 교회를 다니니까 나는 구원 받았을 거야. 우리 가족은 예수를 잘 믿으니까 나는 구원 받았을 거야. 여러분, 혈통이나 핏줄이 우리의 구원을 보장해 주지 않습니다. 내가 유명한 교회에 속하고 내가 믿음이 좋은 가정에 속했다고 해서 나의 구원이 보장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나와 하나님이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나와 하나님이 올바른 관계를 맺고 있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것이죠. 죄의 종에서 의의 종이 되어야 합니다. 죄의 종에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의 제자는 어떤 사람들입니까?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리스도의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에 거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요한복음 8장 31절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내 말에 거하면, 이 거한다는 것은요, 머물다는 뜻입니다. 붙잡다는 뜻입니다. 붙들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의 말씀 안에 머무는 것입니다. 말씀을 단단하게 꽉 붙잡는 거예요. 그 말씀을 올바르게 분별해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려면 계속해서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꾸준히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말씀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매일매일 말씀을 묵상하는 것이죠. 그 묵상한 말씀대로 우리의 삶 속에서 실천하며 살아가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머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말씀 안에 머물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요한복음 15장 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예수님의 말씀 안에 거하게 되면 우리는 응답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말씀을 단단하게 우리가 붙잡게 되면, 붙들게 되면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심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또한 그리스도의 제자는 진리를 통해서 자유롭게 됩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그리스도의 제자는 진리를 통해 자유롭게 된다.
요한복음 8장 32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여러분, 진리는 무엇입니까? 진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이 진리입니다. 참과 거짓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이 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 안에 있으면 참인 것이고 예수님 밖에 있으면 거짓이 되는 것입니다. 참과 거짓을 나눌 수 있는 분, 그 기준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이 바로 진리의 말씀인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살펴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데리고 나오지 않습니까? 첫 번째 구원자가 모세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근데 이 모세는 하나님의 심부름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두 번째 구원자가 등장하게 되는데 바로 예수님이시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백성을 자유케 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도록 이끌어 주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고 하시는데 정치적인 독립이나 정치적인 해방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는 것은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겁니다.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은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우리 로마서 6장 17절부터 18절 말씀을 천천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여러분, 죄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죄를 알아야 죄로부터 자유케 된다는 의미를 잘 알게 될 것입니다. 이 죄라는 것은 불신앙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이 전도를 해보면요, 가끔 이런 분들이 있어요. 교회를 안 다니는 분들 중에 당신은 죄인입니다 이렇게 말을 하면, 아니 내가 강도질을 짓을 한 것도 아니고 남의 물건을 훔친 것도 아닌데 왜 내가 무슨 법을 어긴 적이 없는데 왜 죄인이냐. 근데 여러분, 죄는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진 것이 죄예요. 하나님을 모르는 게 죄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게 죄입니다. 그러니까 죄인이죠. 죄는 불순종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으니까 하나님 말씀에 거역하게 되고 하나님께 저항을 하고 반항을 하게 되는 것이죠. 이 불신앙과 불순종이 바로 죄라는 것이죠. 신학자 칼바르트는 죄를 세 가지로 정의합니다. 죄를 교만과 태만과 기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먼저 죄는 교만입니다. 스스로가 주인이 되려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 인생의 주인이신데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 돼서 내 맘대로 살려고 하는 것이 바로 죄의 본질이라는 거예요. 시편 14편 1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는도다. 그들은 부패하고 그 행실이 가증하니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나는 얼마든지 하나님 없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라고 큰 소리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죄인들이지. 두 번째로 죄는 태만입니다. 게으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놀라운 선물들을 많이 주셨습니다. 은사를 주셨고 우리에게 권한과 능력을 다 주셨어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라는 특권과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것을 사용하지 않고 땅에 묻어두는 것이 바로 그 게으름이 바로 죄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셨거든요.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 삼으셨는데 그 자녀된 권세를 사용하지 않는 것이 바로 게으름의 죄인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신다고 말씀했는데 기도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도 사랑하셔서 당신의 자녀를 삼으시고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라고 우리를 부르셨는데 그 사랑을 하지 않는 거죠. 그 게으름이 죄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들입니다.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고요, 왕 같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과 딸답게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답게 이 세상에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나는 너무 보잘것없는 존재야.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이렇게 생각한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불러주신 그 사랑에 올바로 응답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게으른 것이죠. 하나님은 우리를 귀하게 삼으셨고 귀하게 불러주셨기 때문에 이 우리를 불러주신 그 사랑을 다른 사람들에게 증언하며 살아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인 것이죠. 세 번째 죄는 기만의 죄입니다. 속이는 겁니다. 거짓말하는 겁니다. 진리를 비진리로 속이는 겁니다. 진리가 아닌 것을 진리로 속이는 겁니다. 이 대표적인 것이 바로 우상숭배와 무신론이라는 거죠. 우상숭배는요, 신이 아닌 대상을 신으로 섬기는 겁니다. 자기가 스스로 물건을 만들어 놓고 그것에다가 절을 하면서 복을 달라고 비는 것이죠. 나랑 똑같은 사람에게 내 앞길이 어떻게 되느냐 물어봅니다.
예레미야 51장 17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사람마다 어리석고 무식하도다. 금장색마다 자기가 만든 신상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나니 이는 그 부어 만든 우상은 거짓이요 그 속에 생기가 없음이라. 그 속에 생기가 없습니다. 아무런 생기도 없고 나에게 복과 화도 내릴 수 없는 그런 존재에게 머리를 조아리면서 복을 달라고 구하는 겁니다. 얼마나 어리석은 행동입니까? 스스로를 속이고 남을 속이는 것이죠. 기만의 죄입니다. 무신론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존재를 절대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고 살아갑니다. 근데 여러분 한번 둘러보세요. 우리 이 주변의 자연 만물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솜씨를 우리가 느끼지 않습니까? 또 우리가 사회생활을 하면서 전에는 예수를 안 믿다가 예수 믿은 사람들의 그 간증과 그들의 삶을 보면서 아, 정말 하나님이 계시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체험하게 되잖아요. 어떻게 하나님이 없다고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죄의 종살이를 하던 자들입니다. 죄는 우리를 종으로 삼고 우리를 지배했습니다. 우리에게 명령했습니다. 우리는 죄에 묶여서 죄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불법과 부정을 저질렀습니다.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 죽을 지경에까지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의 종살이하던 우리들을 건져주시고 죄에서 자유케 하셨습니다. 죄에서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죄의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만이 우리를 죄에서 자유케 하신. 존 번연의 소설 천로역정에 보면 주인공인 크리스천이 십자가에서 그의 죄짐이 벗겨지는 장면이 나옵니다. 어느 날 꿈을 꾸고 있었는데 크리스천이 죄짐을 지고 무거운 짐을 등에 지고 언덕을 올라가는 장면이 보였습니다. 그는 굉장히 고통스러워하면서 언덕을 계속해서 올라가고 드디어 언덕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 언덕에는 커다란 십자가가 서 있고 언덕 아랫부분에는 무덤이 입을 크게 벌리고 있었습니다.
크리스천이 십자가에 올라가려고 하는 그 순간 그의 등에 있던 무거운 짐이 벗겨지고 밑으로 떼굴떼굴 굴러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미끄러져 내려가는 그 짐은 무덤 입구 속으로 빨려 들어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무거운 짐을 벗김을 받은 크리스천은 너무나도 홀가분하고 기뻤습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놀란 마음에 우두커니 바라보고 있다가 그의 눈에서 눈물이 줄줄줄줄 흘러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인생을 짓누르고 있던 그 죄짐이 벗겨졌기 때문에 너무나도 감사하고 감격의 눈물을 흘렸던 것이죠. 그 십자가를 계속해서 바라보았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의 죄의 짐을 벗겨주십니다. 예수님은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시고 해방시켜 주십니다. 믿으십니까? 새찬송가 268장에 보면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는 승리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여러분, 죄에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것은 바로 주님의 보혈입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흘려주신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죄에서 자유함을 얻게 된 것입니다. 더 이상 헛된 것을 섬기지 않아도 됩니다. 우상을 섬기지 않아도 됩니다. 나 자신을 섬기지 않아도 됩니다. 이제는 하나님만을 섬길 수 있는 그 열망과 그 능력을 우리는 가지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님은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 우리 로마서 8장 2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가장 무서워하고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일까요? 가장 공포스러워하는 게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저는 목회를 하면서 임종을, 저희 가족들이 아닌 분들을 임종을, 교인들의 임종을 하게 되었는데 그 돌아가시는 분들의 마지막을 지켜보면서 깨달은 것은 사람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죽음이라는 것이고, 그러나 그 두려워하는 그 순간에 우리의 유일한 희망이 되는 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을 믿는다는 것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프랑스 격언에는 죽느니 차라리 고통을 받겠다. 영국 격언에는 아이가 어둠을 무서워하는 것처럼 인간은 죽음을 무서워한다. 사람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의 공포야말로 우리를 가장 두렵게 하는 것이죠. 벌벌 떨게 하는 것이죠. 사람이 태어났을 때 우리는 살아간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근데 사실은 죽음을 향해서 지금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걸어가고 있는 것이죠. 우리가 산다는 것은 엄격히 말하면 지금 죽음의 시간을 향해서 가고 있는 것이죠. 요한복음 5장 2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인간들이 가장 벌벌 떨면서 두려워하는 이 죽음의 공포에서 건져 주실 분은 바로 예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우리를 죽음으로부터 자유케 하시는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사망에서 생명으로 우리를 옮기셨다고 말씀합니다. C.S. 루이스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 죽임을 당했으며 그 죽음이 우리의 죄를 씻어주었고 그가 죽음으로써 죽음의 세력이 힘을 잃었다는 말을 듣습니다. 이것이 공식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믿어야 하는 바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 죽음의 권세가 힘을 잃어버렸습니다. 죽음이 더 이상 우리를 좌지우지할 수 없게 되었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만 부활하신 것이 아니라 예수를 믿는 그의 제자들도 이제 세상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을 통해서 죽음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십니까? 죽음으로부터의 해방, 죽음으로부터의 승리를 확신하시는 우리 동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천로역정에서 크리스천은 죄짐을 벗고 이렇게 노래합니다. 지금까지 나는 무거운 죄의 짐을 지고 다녔다네. 이곳에 오기 전까지는 내 슬픔과 고통의 짐을 벗지 못하였는데, 아, 이곳은 얼마나 좋은 장소인가. 여기서부터 내게 참된 행복이 시작되는 게 분명한가. 여기서부터 내 등에 무거운 짐을 벗겨진 게 분명한가. 여기서부터 나를 묶어놓았던 고통의 사슬이 끊어진 게 확실한가. 복된 십자가여, 복된 무덤이여, 아니 오히려 날 위해 수치를 받으신 바로 그분을 찬양할지라.
여러분도 오늘 천로역정의 크리스천처럼 죄의 짐이 벗겨지셨습니까? 죄의 종에서 의의 종으로 바뀌셨습니까? 죄의 종에서 그리스도의 제자로 변화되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해방시켜 주시는 분입니다. 진리를 통해서 우리를 자유케 하시는 분입니다. 죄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죽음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십니다. 여러분을 묶고 있는 그 모든 죄의 사슬로부터 해방을 누리시는 우리 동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가 속박되어 있는 것이 있습니까? 묶여 있는 것이 있습니까? 죄와 죽음으로부터 자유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묶여 있는 것에서 해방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